이번에도 제가 엄마 역할 할 거예요. 오늘은 엄마하고 같이 놀아. 응? 엄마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게 많지 않나요? 여기 엄마는 엄청 바쁘셔서 놀 시간도 없대요. 처음으로 같이 놀았대요. 그럼 해볼까요? 자, 다른 것부터 시작할게요, 제가. 여러분, 전 바로 회사 가야 돼요. 뿅. 저 무슨 일을 하냐고요? 저는 영화를 만드는 일을 해요. 그래요? 안녕! 다시 돌아왔어요. 우리 들었네요. 제가 오늘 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, 바쁘신 엄마들도 있겠죠? 저도 엄마 별로 안 놀아요. 엄마가 쉬어도 저하고 아프다고 안 놀아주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과 영상을 찍으니까 재밌어요. 그럼 안녕. 령신 앤 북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